네, 고이 마더텅 사십오 쪽 삼십오 번입니다. 자, A, B, C 만드는데 다 기체고 처음에 A 양 정해져 있음. A W 그램. 거기에 B를 넣어서 이제 반응시킵니다. 그때 넣어준 B 질량에 따른 C의 질량. C는 생성물이에요. 그러면 요 이후로는 반응이 더 이상 안 일어났다는 뜻이에요. 나 이후로는. 그러니까 나일 때 딱 떨어지고 얘는 A하고 B 둘 다 이제 영이 돼버린 상태고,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B만 남고 B 남음. 이쪽은 A가 남은 거죠. 누가 영이 되는지 이제 알겠죠? 근데 기체 부피가 삼 대 사 대 오래요. 그러면은 이렇게 해볼까요? 이거를 삼 브이, 사 브이, 오 브이로 해보자. 그러면 이거부터 나부터 해봅시다. 나. 딱 떨어졌을 때. 개수만 빨리 할게요. A, B, C가 있었죠. 근데 결과적으로 얘 영, 영이 됐죠. 둘 다. 그때 생긴 C가 전체 부피가 사 브이랬으니까 얘밖에 없어. 얘가 사 브이다. 그쵸? 그러면 이거 얘는 사 브이가 생성됐다는 뜻입니다. B는 그럼 얼만큼 다 썼냐면, 아니다, 쓰자. 네, 그럼 다로 갈게요. 자, 다는 여기다가 뭐가 더 넣어준 거예요? B를 이 그램 더 넣어줬어. 그러면 B 이 그램 넣어준 만큼 반응한 양은 똑같거든요. 어차피 더 이상 반응 안 일어나서. 근데 B가 남았어요. 얼마만큼? V만큼. 왜? 합쳐서 오 브이 됐으니까. 마지막에 오 브이 됐잖아요. 그럼 이 V가 몇 그램에 해당하는 거? 이 그램에 해당하는 거. 사 그램어치는 다 반응하고 이거 여기다가 이제 이 그램을 얹을게요. V가 이 그램이었던 겁니다. 그럼 얘는 육 그램 넣어줬죠, 처음에.
그럼 육 그램은 몇 브이? 삼 브이네. 그럼 그 중에 얼마큼이 빠진 거죠? V가 빠져버렸네. 그럼 얘네 개수가 나와버렸는데 일 대 이. 여기까지 구한 겁니다, 일단. 자, 그렇다면은 이제 가를 하면 되겠죠. 가로 가면 갔을 데가 없네. 큰일 났네. 가는 어디다 쓰죠? 오른쪽에 쓸게. 가는 있잖아요. 가는 A가 B가 모자라요. B가 다 안 들어간 거기 때문에. 근데 B는 몇 그램 넣어줬죠? 이 그램 넣어줬네. B 이 그램이라는 거는 음, V를 말해요. 그럼 A 양은 처음에 모르고 C는 얼마큼 만들어졌는지 알아요? 지금 팔십 그램이 사 브이네. C가 만들어진 생성량이 여기서 알아냈죠? 그럼 사십 그램이요? 절반 이 브이 만들어졌다. 그러면 이렇게 되는데, 자, 근데 이때 총 부피가 삼 브이래. 그럼 A가 얼마큼 남았다? V만큼 남았다. 그죠? 그럼 지금 뭘 안 쓴 거지? 그러면 이렇게 하자. 얘가 몇인지 모르잖아요? 얘도 몇인지 모르잖아요? 그럼 처음 들어간 양을 미지수로 지정합시다. W, A, W 그램을 몇, 몇, 몇으로 할까? 잠깐 헷갈리나? 동그라미로 지정해 놓을게. 그럼 얘 동그라미, 아, 영, 영이랑 헷갈리잖아, 이러면. 어, 문자 별로 쓰기 싫은데 잠깐 쓸 거라서 K몰 할게. 그럼 얘 K가 있었어. 얘도 K고 얘도 K였어. 그럼 얘 몇, 몇 깎인다는 뜻이에요? K 깎이죠. 근데 얘는 절반 반응 하죠. 절반. 그럼 몇 K? 이렇게 된 거예요. 그죠? 그러면 이분의 K가 V다. K는 이 브이였다. 놀랍게도 이 브이였다.
그러면 이제 계수비가 나왔습니다. 몇 대 몇 대 몇? 일 대 일 대 이. 일, 일, 이. 그래서 일, 일, 이이므로 C가 이, A가 일이고요. 자, 이제 분자량 가야죠. 분자량은 질량 정보를 넣어야 돼요. 어디서 할까? 가에서 할까? 다에서 할까? 나에서 할까? 뭐 편한 대로 해도 되는데. 나에서 합시다. 네. 나는 K니까 얘가 이브이 몰이었어요. 얘 삼 브이였어요. 그때 어? 아, 이브이, 아, 삼 브이 아니었다. 미안해. 이브이였다. 이렇게 된 거죠. 근데 얘가 몇 그램이었죠? B는 V가 이 그램이었어. 그럼 이브이는 사 그램. 그때 얘는 몇 그램? C는 팔십 그램. 그럼 질량 보존상 얘네 합은 반응전 질량 합은 반응 후 질량 합과 똑같죠? 그럼 얘 몇 그램? 칠십육 그램. 그럼 같은 몰수의 질량이 분자량이 됐어요. 어, A랑 C니까 자, 이브이로 맞춰줍시다. A 이브이는 몇 그램? 칠십육 그램이고 C 이브이는 사십 그램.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. 그래서 같은 몰수의 질량을 맞춰주면 분자량 나오고, 그러면 아이고 약분하면 십구분의 오 나오겠네요. 사로 약분하면 네, 정답은 일 번입니다.